皆さん、こんにちは。お元気でしょうか。今度はだいじゅういっか、何人家族ですかラ고 하는 테마입니다. 오늘은 제십일과 몇 가족입니까? 또는 가족이 몇입니까? 이런 테마입니다. 早速ですけど、田中とリーさんの会話を一緒に読んでみましょうか。はい、田中からです。失礼ですが、リーさんは何人家族ですか？ 실례입니다만 리상은 가족이 몇입니까? 또는 몇 명이, 몇 명 가족입니까? 직역은 이렇게 되고요. 어, 가족이 몇입니까? 이런 문제입니다. はい. 리상가 はい、私の家族はごにんです。はい、私の家族はごにんです。 예, 제 가족은 다섯 명입니다. 父と母、兄が一人、妹が一人、それに私。ですから、両親と三人兄弟なんです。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제 가족은 다섯 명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그 다음에 이제 형이 한 명, 그 다음 여동생이 한 명, 소레니라고 하는 것은 게다가 나, 거기다가 나, 그 다음에 그러므로 부모 또는 양친과 삼형제입니다. 삼형제 또는 삼남매입니다. はい. 다섯 번째 줄 다나카상가 はい. お兄さんと妹さんは学生ですか?お兄さんと妹さんは学生ですか? 이렇게 됐습니다. 에, 형님과 여동생은 학생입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그러니까 리가 いいえ違います. 아니, 아닙니다. 兄は会社員で妹は高校生です. 형은 회사원이고 여동생은 고등학생입니다. ところで田中さんのご家族はいかがですか? 그런데 다나카상의 가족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다나카상이 대답을 하네요. はい、私はよにん家族で家内と子供がふたりいます. 예, 저는 사 인 가족으로 아내와 아이가 둘이 있습니다. 그랬고요. 一人は中学にねん生の息子ですし、もう一人は小学ごねん生の娘です。 하나는 중학 이 학년생인 아들이고 또 하나는 초등학교, 우리말로는 초등학교, 일본에서는 소학교라고 그러는데 소학교, 초등학교 오 학년생인 딸입니다. 이런 대화입니다.
じゃあもう一度早く読んでみましょうか。田中さん부터입니다. 失礼ですが、リーさんは何人家族ですか？はい、私の家族はごにんです。父と母、兄がひとり、妹がひとり、それに私ですから、両親とさんにん兄弟なんです。お兄さんと妹さんは学生ですか？いいえ、違います。兄は会社員で、妹は高校生です。ところで田中さんのご家族はいかがですか？はい、私はよにん家族で家内と子供がふたりいます。ひとりは中学にねん生の息子ですし、もうひとりは小学ごねん生の娘です。이렇게 되어 있죠. 이제 여기 오늘은 가족관계의 이제 대화입니다. 또 가족관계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그 명칭, 가족의 명칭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 전에 우선 우리 저번에 그 조수사 한 거 있었잖아요. 조수사. 한 명에서부터 열 명까지. 한번, 한번 다섯 명까지만 해볼까요? 한 명, 히토리, 두 명, 후타리, 세 명, 산링, 네 명, 요닝, 다섯 명, 고닝, 그 다음에 몇 명입니까? 난인 데스까? 난인 데스까? 이렇게 되고요. 이제 사람 수가 나왔으니까 또 우리가 저 한 개에서 열 개 또 한번 해봅시다. 한 개, 히토츠, 두 개, 후타츠, 세 개, 미츠, 네 개, 이츠츠. 아, 네 개가 요츠. 이렇게 되겠네요. 요츠. 다섯 개는 이츠츠. 여섯 개는 에, 무츠. 그렇죠? 여섯 개, 무츠. 일곱 개는 에, 나나츠. 여덟 개는 야츠. 아홉 개는 고코노츠. 이렇게 됐죠. 열 개는 도. 그 다음 몇 개입니까? 이쿠츠 데스까? 이렇게 됐습니다. 어, 날짜는 여러분 이미 외우셨죠? 날짜는 지금 안 하겠습니다. 다음 회에 가서 이제 하기로 하고, 어쨌든 이제 한 명, 두 명 할 때 히토리, 그 다음 두 명, 후타리, 세 명, 산링, 네 명, 요닝, 다섯 명, 고닝, 몇 명, 난인 데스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백팔십팔 페이지, 백팔십팔 페이지의 解説をご覧ください. 해설 일 번. リーさんは何人家族ですか? 리상은 가족이 몇 명입니까? 직역은 몇 명 가족입니까? 이렇게 됐지만 일본어로 물을 때는 何人家族ですか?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何人은 몇 명이니까 가족 이제 가족이고요. 그러니까 가족이 몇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リーさんは何人家族ですか? 이렇게 됐고요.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보니까 私の家族はごにんです. 예, 제 가족은 다섯 명입니다. 또는 우리 가족은, 한국 사람은 이제 우리라고 그러죠. 우리 가족은 다섯 명입니다. 예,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한 명, 두 명, 세 명 여기 다시 연습하고 나와 있고요. 응용회화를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会話をご覧ください. 예, いちばんからごばんまで。いちばん、家内と二人です。家内と二人です。 아내와 둘입니다. 이 번, 私一人です。私一人です。 저 혼자입니다. 이렇게 되겠고, 삼 번, 四人家族です。 사 인 가족입니다. 또 네 가족입니다. 또는 네 식구입니다. 우리말로는 여러 가지 표현을 하지만 어쨌든 가족이 넷이라는 걸 표현할 때는 四人家族です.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몇 명입니까? 何人ですか?何人ですか? 그 다음 열세 명입니다. 十三人です。十三人です. 이렇게 해서 사람을 세는 방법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 페이지 백팔십구 페이지를 보시면요. 여기서 이제 아주 복잡한 그 도표가 나와 있습니다. 어, 우리도 이제 그, 그, 다 다르잖아요. 그 할머니, 할아버지, 일본도 똑같이 돼 있는데 우선 삼 번을 같이 읽고 이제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はい、さんばんをご覧ください。えー、父と母、兄が一人、 그다음 妹が一人、それに私 여기까지 했네요. 아버지와 어머니, 그 다음에 형과 그 다음 형이 한 사람, 그 다음 여동생이 한 사람, それに 게다가 私 또는 거기에다 私, 거기에다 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인, 그 가족에 대한 인칭은, 호칭은 이제 밑에 있으니까 그 설명하기로 하고, 우선 여기서는 それに라고 하는 접속사입니다. 거기다가 또는 덧붙여서 게다가 이런 뜻입니다. それに私 하면은 게다가 저 또는 거기다가 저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백팔십구 페이지에 가족의 호칭이라고 하는 도표가 보였죠. 도표를 보시면 제일 왼쪽에 보시면 이제 호칭 할아버지에서부터 뭐 고모, 이모까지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보면 중간에 내 가족을 남에게 말할 때, 내 가족을 남에게 말할 때. 그 다음 오른쪽에 보면 남의 가족을 이제 칭할 때, 남의 가족을 이렇게 말, 이제 부를 때. 그 다음 이제 여러분 하나 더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 남의 가족을 칭할 때 그 옆에다가요, 자기 가족을 자기가 직접 부를 때, 이렇게 하나 써, 써주십시오. 자기 가족을 자기가 직접 부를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자기 부, 그 가족을 부를 때도요, 예, 그냥 존칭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아버님은 이렇게 되면 저희는 어, 겸양어입니다. 근데 아버님 하면은 존경어잖아요. 예, 또는 저희 조부님께서는, 뭐 저희 선친께서는 이렇게 그 자기의 가족을 높여서 이렇게 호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옳다 그러다를 떠나서 우리 한국의 습관과 일본의 습관이 다르고, 일본의 습관은 어떠냐면 자기 쪽의 가족은 무조건 이제 그 보통어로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존칭을 하면 안 되죠. 오히려 실례가 됩니다. 또 가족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뭐 회사라든가 어떤 집단에서의 일단 자기 쪽에 속해 있는 사람은 이제 낮추게 됩니다. 이렇게 자기 쪽에 있는 사람을 자기가 남에게 소개할 때는 낮추게 된다. 따라서 이제 할아버지를 이제 뭐라고 하냐면 소후, 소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위에 보면 와타시노 소후와 우리 할아버지는 이렇게 되지, 이제 와타시노 오지상와 이렇게 하면 알아듣게 하지요. 그러나 그것은 올바른 호칭법이 아닙니다. 자기의 할아버지, 와타시노 소후를 남의 이제 그 할아버지를 얘기할 때는 아나타노 오지상와, 아나타노 오지상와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신의 할아버님은, 그 다음에 그 조부님께서는 이렇게 하는 말이 되고, 오지상이라고 그러면 이제 높임말이죠. 또 내가 직접 이제 할아버지를 부른다 이거지. 여기서 할아버지 하고 부를 때 서후 이렇게 부르진 않는다. 어떻게 남의 그 가족, 가족을 호칭하듯이 오지상 이렇게 할아버지를 자기가 직접 부를 때는 부른다 이겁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할머니는 서보, 서보 이렇게 되죠. 와타시노 서보, 와타시노 서보와 이래 되고, 남의 이제 그 할머니를 부를 때는 오바상, 그러니까 아나타노 오바상와, 그렇죠. 아나타노 오바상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어머, 이제 아버지가 먼저 나왔네. 아버지는 네, 지치, 지치, 그 와타시노 치치와 이렇게 되, 돼야 되고, 남의 이제 아버지를 얘기할 때는 오토상와, 오토상와 이렇게 됩니다. 오토상 이렇게 되고, 어머니는 하하. 그래서 우리 어머니를 얘기할 때 와타시노 하하와, 와타시노 하하와. 그렇다면 남의 어머니를 부를 때는 아나타노 오카상와, 아나타노 오카상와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아버지를 자기 직접 부를 때, 직접 부를 때는 어떻게 되죠? お父さん 이렇게 아버, 아버지 이렇게 부르고, 어머님은 お母さん 이렇게 부릅니다. 직접 부를 때는. 어, 그러나 에, 자기 가족을 남에게 소개할 때는 아버지는 에, 父, 엄마는 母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기 남편, 자기 남편을 위해서 主人, 主人. 그 다음에 또는 夫, 夫 이렇게 主人이라고 하든 夫라고 하든 어떤 자기 남편, 私の主人は 또는 私の夫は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남의 그 남편이나 남의 남편을 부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예, ご主人,ご主人. 그러니까 주인 어른, 주인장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 옆에 旦那様,旦那様 이것이 이제 양반, 주인, 주인 양반 이런 뜻입니다. 旦那様 해가지고. 그런데 그렇다면 이제 남편을 어떤 여자가 있잖아요. 자기 남편을 부르, 직접 부를 때는 어떻게 될까? 그럴 때는 에, あなた 이렇게 あなた 이것이 이제 그 전에 그 제가 그 あなた 하고 이렇게 자기 남편을 자기가 직접 부를 때는 여자겠죠, 여자가. 에, 그래서 あなた 하면 여보 이런 말입니다. 여보. 그러면 그 밑에 이제 아내는 에, 家内. 그래서 私の家内は 이렇게 됩니다. 우리 집사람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 妻라고 하는 거는 처. 그러니까 家内로 하든 妻라고 하든 어떤 자기 아내를 私の家内は私の妻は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남의 부인을 반드시 부를 때는 어떻게 부르냐? 奥さん 하고 옵니다. 奥さん. 이제 이 발음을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奥さん. 남의 부인을 부를 때는 반드시 奥さん 하고, 그래서 あなたの奥さんは 또는 田中さんの奥さんは 이런 식입니다. 사모님, 우리 같으면, 우리 말 같은 경우는 사모님 정도가 되는데, 사실 우리말에 좀 문제가 있어요. 우리말에 문제가 있는데, 그 사모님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기를 가르쳐준 선생님의 부인을 사모님이라고 하는데, 이제는 그것이 이제 보통어가 됐죠. 남의 부인을 부를 때는 奥さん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저, 그 다음에 남편이 그러면 자기 와이프를 직접 부를 때, 직접 부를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때는, 예, 여자는 남편을 보고 あなた 하고 여보 하고 불렀죠. 또 남편은, 여자는 남편을 부를 때, 예, お前 이렇게 부릅니다. お前. 이건 상당히 그, 저, 하대하는 뜻인데, お前 하고 해서, 이것은 남자가 그 자기 부인을 부를 때 여보 하는 소리입니다. 같은 여보래도 여자가 남편을 부를 때는 あなた 하고, 그 다음에 남편이 자기 부인을 부를 때는 오마에 하고 이렇게 됩니다. 둘 다 다 우리말로는 여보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남편이 부인을, 부인이 남편을 부를 때만 해당하는 겁니다. 원래 아나타는 당신 이런 뜻이고요. 오마에라는 뜻은 원래, 원래 뜻은 너라는 뜻입니다. 자기보다 훨씬 손 아래 사람을 부를 때 오마에 이렇게 부르는데, 어, 남편이 자기 부인을, 자기 아내를 부를 때의 호, 호칭만 여보라는 뜻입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는 고도모, 고도모 해서 아이고요. 그 다음에 남의 아이는 어떨 것이냐. 그래서 오꼬상, 오꼬상. 그 다음에 또는 오꼬상 하면 우리말로는 뭐 자제분 정도나 되고요. 고도모상, 그죠? 역시 자제분 정도나 됩니다. 그래서 앞에 오꼬상 하면 오를 접도라는 붙이고 상을 반드시 붙였습니다. 뒤에다가 고도모상, 저, 아, 뭐, 자제분 이런 뜻입니다. 남의 아이들을 부를 때는 오꼬상 또는 고도모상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이는 와타시노 고도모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또 이제 아들과 딸이 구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들은 무스코, 무스코, 남의 아들을 부를 때는 무스코상, 무스코상 이렇게 해서 아드님 이런 정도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에, 그 오른쪽에 오보짱, 오보짱 이렇게 됐습니다. 오보짱, 도련님 이런 뜻입니다. 도련님, 오보짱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좀 그 남자 아이가 아직 어렸을 때, 어렸을 때 남의 그, 그 남자, 그러니까 그 아들을 이렇게 부를 때 오보짱, 도련님은 이렇게 해서 좀 일종의 애칭입니다. 오보짱. 그 다음에 이제 딸은 무스메, 무스메, 자기 딸, 와타시노 무스메와 하고 우리 딸은. 그런데 남의 딸을 부를 때는 무스메상하고 상을 붙였죠. 존경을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오조상, 오조상, 따님, 둘 다 다 따님인데 무스메상보다는 오조상이 더 높인 말입니다. 오조상, 오조상 이런 말입니다. 가급적이면 남의 딸을 부를 때는 오조상 하는 게 좋겠죠. 오조상와 오겐키 데스까? 따님은 잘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죠. 오조상와 오겐키 데스까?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제 형제, 자매, 남매는 교다이, 교다이 이렇게 읽습니다. 형제, 자매, 남매. 일본어에서 남매라는 말은 없습니다. 남매라고 하는 말은 존재하지 않고요. 그래서 에, 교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남의 형제 자매를 얘기할 때는 고교다이, 고교다이 해서 뭐 남매분, 형제분, 자매분 이렇게 존경을 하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이제 형, 이제 여, 남자가 말할 때는 형이고 여자가 말할 때는 오빠가 됩니다.
우리는 형하고 오빠가 이제 다 발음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일본어에서는 여자가 자기 오빠를 부르, 자기 오빠를 얘기할 때는 아니, 또 남자가 자기 남, 형을 부를 때는 아니, 역시 형 또는 오빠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형님, 오라버니라는 뜻으로서 에, 먼저 저 오니상, 오니상 이렇게 됩니다. 형님 또는 뭐라 그러죠? 누님, 뭐 이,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이쪽에서 오니상, 또 오빠, 뭐 아, 누님이 아니라 누님은 잘못했고 형님 또는 저 오라버니 이런 뜻입니다. 자, 오니상. 그 다음에 이제 그 누나 또는 언니, 이것도 역시 남자가 부를 때는 그 누나가 되겠고 여자가 부를 때는 이제 언니가 되는데 아내, 아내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거 남의 이제 누나나 언니를 부를 때는 어, 오네상, 오네상 이렇게 됐습니다. 오네상. 그 다음 남동생은 이모토, 여동생은 에, 남동생은 오토오토. 자, 좀 잠, 잠시 헷갈렸습니다. 남동생은 오토오토, 여동생은 이모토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역시 남의 그 남동생, 여동생을 부를 때는 뒤에 반드시 상을 붙여서 오토오토상, 그 동생분, 이모토상, 어, 좀 여동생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조카가, 조카도 이제 남자 조카가 있고 여자 조카가 있는데, 남자 조카를 얘기할 때는 오이, 오이. 그 다음에 역시 남의 조카를 얘기할 때는 오이상. 그 다음에 여조카는 메이, 메이 해가지고 남의 여조카를 때는 메상, 메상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일본어에서는 이제 그 부부간은 무촌이고 형제간은 일촌인가? 형제간 일촌이겠지? 일촌, 한, 한 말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삼촌, 아버지의 형제. 삼촌 이후의 모든 이제 남녀는 어떻게 부르냐면은, 에, 그 남자일 경우는 오지, 그 다음에 여자일 경우는 오바 이렇게 부릅니다. 따라서 에, 오, 남의 부, 남의 삼촌이나 남의 오촌 뭐 또는 칠촌 이렇게 부를 때는 어쨌든 에, 오지, 오지상, 오지상. 그, 그 다음에 그, 저 고모나 이모를 얘기할 때는 오바상, 오바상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까지가 남의 호, 이제 그 자기 가족을 자기 스스로 남에게 소개할 때와 남의 가족을 내가 호칭할 때의 호칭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그 삼촌이나 고모 또는 이모 이런 걸 할 때 이제 발음이 할아버지가 오지상 했잖아요. 오지상. 그런데 어, 삼촌, 삼촌은 어떻게, おじさん 해서 지가 짧으면 삼촌이고 지하고 길면은 할아버지입니다. 이거 아주 조심해야 되죠. 그러니까 일본어의 장단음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おじさん 그러면 할아버지, 그다음 おじさん 하면 삼, 삼촌 또는 아저씨 이런 뜻입니다. 물론 おばさん도 마찬가지고요. おばさん 그러면 할아, 할머니. 그런데 이것을 おばさん, おばさん 그러면 어, 그러니까 아주머니 또는 뭐 고모, 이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좀 귀찮더라도 자, 이렇게 자꾸 보면서 하고요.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래서 위에 자기 가족을 삼 번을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 父と母, 아버지와 어머니, 자기 가족이니까요. 兄が一人, 그러니까 오빠 또는 형이 한 명, 그 다음에 妹が一人, 여동생이 한 명, それに私, 게다가 나, 이런 호칭이었습니다. 다음 백팔십, 백구십 페이지네요. 백구십 페이지 요ん番をご覧ください。ですから、両親と三人兄弟なんです. 그러니까 음, 양친, 즉 부모라는 얘기죠. 부모와 에, 그 삼형제입니다. 또는 우리말로는 삼남매입니다. 이렇게 돼요. 삼형제입니다. 또는 삼남매. 왜냐하면 내가 있고 형이 한 명 있고 여동생이 있으니까 우리가 어떤 남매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여동생, 형하고 이렇게 밝혀놨으니까, 또는 오빠 이렇게 밝혀놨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것은 밝혀놨으니까 三人兄弟なんです. 이렇게 되면 삼형제라고 여기 표현했지만 사실은 우리말로는 삼남매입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여기서 ですから라고는 ですから라고 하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니까 이런 뜻인데 보통 말로는 だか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だから가 ですから는 같은 소리인데 だから는 보통 말이고 어, ですから는 그런 이제 공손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은 가급적이면 ですから 하는 게 좋겠죠. 예, 그러나 정 안 되면 だから 해도 상관없습니다. だから 그 다음에 ですから 같은 소리입니다. 両親이라고 하는 것은 양친, 부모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三人兄弟なんです, なんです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명사를 뭐뭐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시계는 여러분 혹시 뭐라고 하시는, 아직 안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시계는 時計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같이, 같이 한번 발음해 주시면 時計, 네, 時計 이렇게 발음을 時計 이렇게 발음합니다. 다시 한번 時計, 時計 시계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시계입니다 할 때, 그러니까 하려면 여기다가 this 이렇게 붙이면 시계입니다잖아요. 이렇게 시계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時計です,時計です 이렇게 되는데, 이때 이제 그 명사 뒤에다가 명사 뒤에다가 에, なのです 이렇게 붙이면 なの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なのです 하면요, 時計です의 강조입니다. 그냥 직역을 하면 시계입니다. 時計なのです 하면 시계인 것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시계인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this, 時計です의 강조가 時計なのです 이렇게 되는데, 이때 그 なのです는 の는 응으로 이렇게 회화에서는 바꿀 수가 있습니다. 時計なんです,時計なんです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兄弟です. 그러니까 이것을 三人兄弟です 해도 전혀 문제는 없다 이거죠. 그러나 삼인, 에, 삼형제를 강조하기 위해서 三人兄弟なんです 이렇게 됐다 이겁니다. 하나만 더 할까요? 일본어 책입니다 할 때 일본어 日本語の本です.日本語の本です. 그 다음에 강조해서 日本語の本なのです.日本語の本なのです. 이것을 이제 회화체로 하면 日本語の本なんです.日本語の本なんです. 이렇게 됩니다. 이제 구조만 알고요. 여러분 그 이제 응용 회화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위에 자세히 써는 놓았습니다만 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응용 회화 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응용 회화 이 번です。両親と四人兄弟なんです。両親と四人兄弟なんです。 부모와 사남매 또는 사형제입니다. 이렇게 됐겠죠. 이제 이렇게 했을 때는 그 뒤에다가 뭐 사남매면 형이 둘, 뭐 여, 여동생이 하나, 그렇죠. 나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가족을. 그 다음 もう一度両親と四人兄弟なんです 또는 なんですなん을 빼버리면 四人兄弟です 해도 상관없다 이거죠. はい, に番です。母と三人兄弟なんです。母と三人兄弟なんです。 엄마와 삼남매입니다. 삼형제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아버님이 안 계시다 이런 얘기지. さんばんをご覧ください。父と母、妹が一人なんです。 예, 아버지와 어머니, 여동생이 한 명입니다. 이 집은 그러니까 사 인 가족, 사 인 가족 ですね. 사 인 가족이네요.
그 다음 사 번. お兄さんと妹さんは学生ですか?お兄さんと妹さんは学生ですか? 그다음 형님과 여동생은 학생입니까? 하고 남의 가족을 물으니까 아니라고 하지 않고 お兄さん 이렇게 불렀고, 그 다음 여동생도 이모토하고 상을 붙인 겁니다. 이모토さんは学生ですか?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사 번 다시 하겠습니다. お兄さんと妹さんは学生ですか? 그래서 남의 가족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 번에 보겠습니다. いいえ、違います。いいえ、違います。 아니요, 그게 아닙니다. 아니, 다릅니다. 원래 직역은 아니, 다릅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그런 말을 그 우리 그 밑에 보시면 해설 보시면 いいえ、そうじゃありません。いいえ、そうじゃありません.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도 했다 이거죠. 아니, 그렇지도 않습니다. 같은 소리입니다. いいえ、そうじゃありません 또는 いいえ、違います. 이렇게 그래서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만 다시 한번 본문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여기까지 해설해서, 아, 나머지 해설 이제 마지막 해설은 이제 그 다음 회에서 하기로 하고요. 자, 第じゅういっか何人家族ですか?失礼ですが、 B さんは何人家族ですか?はい、私の家族はごにんです。父と母、兄がひとり、妹がひとり、それに私。ですから、両親とさんにん兄弟なんです。 그러니까 이제 다나카가 お兄さんと妹さんは学生ですか?いいえ、違います。兄は会社員で、妹は高校生です。ところで、田中さんのご家族はいかがですか？はい、私はよにん家族で、家内と子供がふたりいます。ひとりは中学にねん生の息子ですし、もうひとりは小学ごねん生の娘です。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いいえ、違います. 그래서 밑에서 이제 여섯 번째 줄 그 첫 그 도입 부분 いいえ、違います까지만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자기 가족을 호칭할 때, 남의 가족을 호칭할 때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 그, 그 우리 세상사에서 있잖아요. 누구누구를 만났다든가 할 때 그 가족관계의 말이 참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말을 잘 못 외우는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저는 그 초급 분야에 있는 부분, 또 중급 이상의 분들도 이 가족을 그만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잘 몰라서, 물론 배우기야 배웠는데 그걸 외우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것은 여러분 좀 신경을 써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회는 여기서 끝내고 다음 회에서 이제 그 본문 끝에서 밑에서 여섯 번째 줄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さようなら。